안녕하십니까. 소름 채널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
보고살이에요.
많이 추워졌습니다, 선생님.
예. 어,
선생님, 이 건물 옥상에 보이죠, 옥상.
어? 그거.
귀신 소리가 난다는 제보를 받고.
이게 뭐 옛날에 뭐 여기 밑에 식당에서 뭐 장사할 때 어 뭐 꼭대기 사는 사람이 뭐 어찌 지냈다면서 그 이후로는 그 옥상을 안 산다.
깜짝이야.
네.
어 그래서 좀 안 좋았다 이 터가 막 그런 소문이 있었다.
네. 네.
그러네.
여기 식당은 여기 일 층입니다, 여러분.
어, 일 층.
일 층인데 옥상에서 터가 안 좋다고 그래서 저기 옥상 지금 올라가는 길 있죠. 저기 옥상 지금 올라가는 길 있죠. 저를 저희가 갈 겁니다.
아, 옥상에 또 옥상에 뭐 보통 기본이 사 층, 오 층 아니야?
사 층이죠, 사 층.
아, 나 도가니에 물 나온다고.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죽을 사잖아, 죽을 사.
이 겨울 되면 사 층 아니야, 진짜 사 층이. 아니, 사 층이고 오 층이다 강의 도가니에 물이 나와. 겨울 되면 더 아파. 늙어가. 어떡하면 좋아. 아, 추워, 씨. 왜 이렇게 오늘 춥냐, 여기는?
춥죠, 춥죠. 아.
음, 어, 너무 추워서.
뭐하냐, 너? 춤추냐? <laughs>
음.
어, 너무 추워.
일단 갈까요?
어, 갈까요?
아, 나 근데 귀신 나왔었다고 하니까는 또 가기 싫다.
<laughs> 저 뭐야?
그럼 집으로 갑시다.
추운데 그 배가 밥을 또 등 빵빵하게 먹으니까 또 등 따신데 같이 찾고 싶다.
응, 응. 가시죠.
<laughs> 아, 예. <laughs> 가시죠. 아니, 수렵버짜리 다 있네. 이거 삼사 수렵버 유행했었는데 옛날에, 그지?
예.
그렇죠.
음, 이게 참 편한 거야.
집, 집집마다 없으면 안 되는 슬리퍼.
예.
그렇지.
바닥에는 온갖 쓰레기들이 날립니다.
쓰레기가 그래. 이게 폐가 되고 흉가 되면 예, 후라시도 켤게요.
예.
기다려요. 어, 내가 또 앞이 안 보이네. 씨. 아니, 후라시 켜주라고. 씨.
그러면 유리 조심하세요, 유리.
그러니까
다 유리예요, 지금. 어, 씨, 뭐야.
이거 위험하다. 이 봉을 다 잘라내갖고 위험하다.
아, 봉을 이렇게 다 잘라놨네요.
어, 떨어질까봐 이거 다 돈 되는 거 다 뜯어가갖고 사람들이.
아, 그 돈이 돼요?
그럼 뭐 쓰레기고 이런 뭐 이런 것들은 다 돈 되는 거 아니야?
철인데.
어.
고물상에? 돈 되는 거 여기는 이거 이거 여기, 여기도 다 뜯어갔잖아 지금 이거.
예.
이거 뭐지, 미끄럼 방지.
와, 그것도 뜯어간다고?
돈 되는 거잖아.
와.
근데 문자가 왜 안 뜯어갔어? 돈 되는 건데?
문, 아, 여기 문자?
무거워서. 무거워서.
무거워서? <laughs> 이게 대박 아니에요?
무거워서. 되는 말이야.
뭐 소리 나지 않았어요?
어, 맞아. 쿵, 나, 나만 들은 줄 알았어. 쿵쿵 소리.
쿵 소리도 안 났어요?
나 모르는 거야.
아니, 아, 얘기해가지고, 빨리 가요, 올라가요, 빨리.
나 맨날 앞장서라 그러고.
예.
아, 나 저번에도 옥상방 가고 사람 봤잖아.
예.
무섭다고 나. 어?
진짜.
누가 휙 그랬어.
누가 이랬지. 발걸음 소리도 들리고 소리도 들리고. 못 가겠다. <laughs> 아니 저번에 하여 쫄아갖고. 아, 나 간만에 또 시겁했잖아.
아, 진짜 쫄았어요?
사람 발이 보이고 남자 그 쩐내 그 기름 냄새 확 나더라니까. 아, 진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
아, 물어만 봐요. 누구 있는지.
에?
누구 있는지 물어보면 대답할 거 아니에요.
아, 피디님 앞장설래요?
아, 제가 찍어야지. 선생님 얼굴을 찍어야지, 제가.
아니 누구세요? 이러면 저예요 라고 얘기한 적이 없잖아요.
나 얼굴.
<laughs> 문제는.
근데 하지 않을까? 제정신이면?
근데 그게 더 무섭지 않아요? 안 그래요?
그치.
아니, 올라가서 만나는 거보다 그냥 소리만 듣는 게 낫지, 차라리.
저예요 이러는 게 더 무섭죠.
어?
있어요? 있어요?
계세요?
너무 약해, 소리가.
계세요?
더 크게.
현기증 나 지금.
<laughs> 올라가요, 선생님.
아, 계단 너무 높다. 응. 응. 이게 상가 건물이라서 그런가 봐요.
네.
이 옥상에 바로?
와.
아, 왜 이렇게 무섭지?
와, 여기 다 막, 다 꺾어지고 막 난리가 아니야, 막?
아, 나 왜 이렇게 무섭지 오늘? 그래? 그럼 무서운데 올라가는 게?
왜 무서워?
아, 너무하다.
지금, 지금 한층 올라왔는데.
어?
왜요?
위에는 가정집이야.
근데 왜 조용히 얘기해요?
누가 있을까 봐.
소름이 쫙 올라가니까 지금.
너무 깨끗해. 집이가.
어? 왜 이렇게 깨끗하지?
깨끗하지? 예로부터, 어? 이렇게 예로부터 이 모난 집은, 어?
응.
뭐야?
막아놨는데?
아니, 이중문이야?
아니야, 스폰지로.
왜, 왜 막아놨어?
모르겠어요.
어, 이거 이상하다. 아, 이거 이상하다.
이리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이거 이상하다.
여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?
여기로 왔다 갔다 하나, 그러면?
진짜 깨끗하다니까. 바닥도 안 까고.
어? 그러네. 여러분, 밟고 올라가게 이거 해놨습니다.
어, 어 맞아. 밟고 조심하. 여기 이상하다. 여기서 툭 소리 나니까.
봐봐요. 여러분, 여기 문을 일단 막아놨죠. 물 막아놓은 거 보여요? 문을 막아놨습니다. 문을 막아놓고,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냐?
아, 이상한데?
여기로 넘어가지고 여기 딱 발, 밟는 의자를 딱 해놨어요.
너무 깨끗.
그래서 안으로 들어가고 되게 깨끗합니다. 제 추측인데 여기서 진짜 자고 먹고 하는 것 같아요.
그지?
예, 확실히.
아씨, 왜 이렇게
지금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층에 지금.
일 층.
지금 여기가 삼 층이거든요.
문을 왜 이렇게 해놨어?
모르겠네.
이거 꽉 차면 떨어지잖아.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, 지금.
음, 바카스. 예?
걸레 있잖아.
걸레.
여기 지금 깔아놓은 거야, 뭐야.
예.
뭘 깔아놨어, 여기 방바닥에 지금 깔아놓은 거야, 보이지?
어, 깔아놨네.
응. 아까 그 집이야. 연결돼 있어. 그치?
예, 그러네요. 저기 딱 쌓아놨네. 그리고 참 특이합니다, 여러분. 그쵸?
저거 진짜 특이하다. 이거 뭐야?
응.
에휴, 무서워.
뭐야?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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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목소리 완전 할아버지 목소리 몰라요?
나?
네.
아, 왜 무섭게 왜 그래?
진짜, 진짜요, 진짜.
할아버지 목소리 같다고 백만쌤이?
응. 문 이렇게 딱 이렇게 몰라 기억 안 나세요?
어.
자기도 모르게 저신될 수도 있어요? 그건 아니죠.
아닌데.
깜짝 놀랐어.
아니, 여기 집 구조 골 때리는데?
응, 왜 이래?
어, 이거 집 구조 골 때려. 그지?
응. 이렇게 다들 긴장했어요?
아, 여기 뭔가 기분이 안 좋아.
응.
아까 거기 열고. 아까 그 집.
방금 여기 들어오기 전에 문 하나 있었던 거 보였어요.
그거야.
응. 여기가, 여기가 문이잖아, 이렇게.
그거라니까, 여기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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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우리 입구 들어와가지고 또 문이 또 하나 있는데 이쪽이랑 연결이 안 돼 있어요. 이, 이 방이랑. 방 들어가, 방문이 없잖아요.
아니, 여기 창, 창문에서 본 데가 여기라니까.
아니, 여기가 문이라고. 여기가 문이라고.
그치, 창문에서 본 데가 여기지.
어, 잠깐만.
선생님 방문 말고 또 문이 또 하나 있다니까요,
아니야.
왜 문이 없지?
저쪽에?
그 문이 없다고 내가 지금 이상하다 하잖아, 지금 내가.
잠깐만, 여러분 봐봐요.
그 구조가 어디
여기가, 여기가 문이어야 되거든요.
문이 없잖아.
여기가 문이어야 돼, 벽이에요.
그, 그 문이 어디지?
그러면 잡아요. 바로 여기 벽에 창문이 있죠.
그냥 설치.
나가서 볼게요. 바로 옆에 치-, 봐.
아, 네?
응.
아, 왜 기분이 긴장이 되는 거야, 여기? 이거 이상한 거 있잖아, 이거.
잘 기억하고 계세요. 자, 이 창문이죠. 자, 창문에 바로 벽이어야 되는데 이게 문입니다. 문이 없는데? 이상하게. 네, 여기 있어요.
어디 있어? 어디 갔다 왔어?
밖에.
완전 미로야, 집이.
여기 집이 왜 이상해? 어? 정신이 하나도 없다, 이 집. 어? 여기는 귀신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.
예.
아, 이 집 이상해, 조금.
음.
귀신 봤냐?
귀신 안 보여?
나 못 봤다. 지금 긴장해서 그런 거.
귀신은 없는데 구조가 사람을 이렇게 매료하게끔 만드네.
응.
아까 저쪽 방가 모났잖아.
예.
모난 건 뭔지 알죠? 정사각, 직사각형 아니고 뭐 마름모꼴이든가 지금 이 건물이 그래서 터가 센 거야.
예. 아, 예. 그 모양에도 터가 중요해요?
근데 보통 마름모꼴, 아, 그럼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직사각형, 정사각형만 바라지.
모양에? 네.
이렇게 모나고 모지고 빼죽하고 하면은 터가 세다 그래.
음.
그래서 거기 그런 데 들어가면 망해나가고 편치 않고 앓고 사람들이 티격이 생기고 막 이런단 말이야.
음. 네. 음.
이 터가 세다는 거 맞아.
예. 네. 터가 세다는 건 귀신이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.
그쵸?
어.
음기가 작용하는 거야. 군웅이 작용을 한다.
음기. 음.
근데 나도 기분 나빠 여기. 이제 무서운 귀신 때문에 무서운 게 아니고 뭔가 이 집은 조금 표현이 좀 애매모호하다.
근데 표정이 왜 그래요?
표현을 뭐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 표정이 되게 음흉했어요, 방금.
아, 그래.
<laughs>
더러워요.
그냥 기분 나빠 집이.
더러워요.
아,
그래서 여기 살던 사람들이 편치 않지 않았을까 내 느낌에.
네.
어, 식구들이 트러블이 생긴다든가 싸운다든가 괜히 집에 들어오면 나가기 싫다든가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.
어떤 사람들 집에 들어가면 이거 터 얘기구나 한마디로.
네.
어, 들어가면 나오고 싫대. 축축 처지고 잠만 자고 싶고.
음. 네.
어, 어떤 사람은 집에 가면 잠을 못 자요, 잠 있고.
네.
이 터의 문제거든요. 이 터가 센 거 맞아.
음.
어, 일단 모, 모양도 그렇고 우리가 느껴지는 기운도 좋지 않다.
음. 음. 어.
어, 그지? 나 기분 나빠. 기분이 나빠.
기분 나빠.
응. 근데 겁나 깨끗하다. 깨끗하잖아.
기분이 깨끗하고 느낌은 지금 너무 큰 집인데.
선생님, 저 옥상 한번 가보시죠. 옥상.
옥상 가야죠. 네, 옥상 가야죠.
대망의 옥상.
이거 쓰레, 이게 뭐지? 농구하네, 얘가?
응.
하, 이상하다.
자, 옥상으로 바로 고고합시다.
네. 아, 왜 이렇게 추워? 아, 이렇게 신발장이 양쪽에 있는 게 거의 없다. 저기 찍고 왔어?
예.
와, 옥상 저렇게 찍고, 와, 장난 아닌데.
올라갑시다.
와, 기분 나쁘.
조심해요. 조심 올라가세요.
창문이 안 나갔어.
예?
창문이 안 깨졌어, 지금 여기.
어, 창문이 안 깨졌다.
딴 데 다 창문 깨져 있고 없잖아.
저, 예, 깨끗하다.
여기 사람 사는데요.
어, 여러분, 사람 살아요. 사람 살아, 사람 살아. 이불이랑 침대 다 있어요.
빨리 나가야 돼, 빨리 나가야 돼. 물 봐. 야, 빨리 나와.
물 있어. 이거 뭐라고요? 미쳤다, 미쳤다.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이거 물까지 있어.
뭐야, 물 호수도 있어, 호수? 빠겠어. 사람 사네. 선생님, 노숙자인가? 그쵸? 와, 어떻게 다 떠난데 침대가 딱 있냐?
이불이 침대 위에 이불 깨끗해요.
예. 음.
어, 나 빨리 못 간다 무서워 죽겠다. 씨, 천천히 가, 천천히. 난 노숙자가 제일 싫다.
천천히 가, 천천히. 왜 노숙자가 살지? 노숙자 한번 기다려볼까? 선생님, 기다려서 인터뷰 한번 해볼까? 왜 사는지?
밖에서?
응.
야,
아, 저 집도 비었어.
내가 기분 나빠했지.
응.
아니, 저번에 해서 저 다른 건물에서 옥상에서 사람 봤다니까.
응.
그거 막 다 창문 깨졌는데 거기가 창문 딱 있잖아.
쓰는 거라고. 아까 그 분홍색 천 밑에 누가 죽을 거라 그러진 않겠지?
네?
어?
뭐라고요?
아까 바닥, 방, 방바닥에 분홍색 빨간색 이불 있었잖아.
빨간색?
네.
근데 약간 언덕이 돼 있었거든? 누가 죽어있는 건 아니겠지?
아, 설마. 다시 한번 가보자.
아, 나 안 가.
아, 다시 한번 가보자.
저기 갈게요. 나 도관이 아파.
아, 진짜 한번 가보자.
갔다 올래?
네, 가요.
나 힘들다고.
다녀오세요.
그 빨간색 천을 못 찍었어. 침대만 찍어, 침대만.
바닥에 빨간색 천이 있었잖아.
못 찍었다고, 근데. 못 찍었어. 침대만 찍었어. 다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저 집이야, 저 집.
저 집에 뭐가 있어요?
추우니까 비닐 씌워놓은 거.
비닐 씌웠네, 진짜.
저 비닐 씌워놨잖아요, 지금.
어디, 어디?
저 빛이 뭐예요? 우리 빛이죠?
창문에, 창문에.
창문에 비닐 씌웠잖아. 방안.
보여요?
응.
예, 뭐 비닐을 씌워놨긴 했네.
안에는, 안에는 뽁뽁이에다가 밖에는 비닐 씌워놨잖아요, 추우니까.
어? 뭔 소리야?
나가 내려가.
소리 났지? 소리 났어, 소리 났어.
자, 너무 조심해야 된다. 어머, 다리 걸린다.
여러분, 소리 났습니다. 밖에서. 기침 소리, 기침 소리.
아, 빨리 가야 돼. 큰일 났다.
일 층에서 노숙자 오면 만나가지고 인터뷰 좀 하고 싶은데.
왜? 나 못 가. 무서워. 만약에 노숙자가 좋게 안 하면 씨발 막 들이대려 빨리. 아니, 아까 큰 방도 이상했다니까. 큰 방에 그 바닥에 깐 게 냉기를 차단시키는 그 매트였어.
네. 네.
그럼 이게 노숙자가 한두 명이 아닐 수도 있어, 사실.
저번 여기 진짜 너무 훌륭하다.
아, 손이 참 이거.
와, 이 동네가 여러분 진짜 동네가 무서워요. 다 비어 있어가지고. 여기도 그냥 창고 같은데. 어? 여러분 병소리 들렸어요? 병소리 들렸는데?
노숙자인지 뭐 모르겠지만 혹시 뭐, 뭐 요즘에 넘어와서 불법으로 있는 사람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건데, 아까 내가 그랬잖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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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방이 너무 깨끗하다. 그 큰 집도 <coughs> 사 층 올라가는데 다 유, 유리창이 없는데 그 방, 그 집만 딱 유리창이 있잖아.
아, 그쵸. 네. 예.
침대 이불 깨끗해. 지금 쓰는 거야.
예, 그러니까.
지금 아직 안 들어왔다는 얘기야.
예. 음.
아, 무섭다. 그래서 요즘 너무 사람이 무서우니까 요즘은.
그렇죠.
알죠?
요즘 살인사건도 많이 나고,
아, 그래서 위험한 거야.
납치도 많고.
그러니까 위험하다니까. 이거 피디님이 태권도를 더 배우던지 해야지 이거.
그치. 태권도, 씨, 일 단.
아, 그건 아무나 하잖아. 야! 막 이거 뭐.
아, 그렇게 안 한대, 그 쌤.
야! 이거?
<laughs> 그렇게 귀엽게 하지 않아요. 야!
그래.
이렇게 안 해요.
어, 어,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아니, 근데, 어, 나, 어, 나 깜짝 놀랐어.
어떻게 해? 노숙자 기다려요, 말아요?
여기서?
와.
예.
기다려요?
응. 노숙자 좀 기다립시다.
아니, 근데 그, 그런 분들이 좋게 인터뷰를 할까? 난 와도 걱정인 게 저런 데서 사는 사람들이 거의 술 꼴대 가서 가서 들어가 자거든.
응, 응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까 왜 수돗물 연결시키는 그 줄이 있었잖아.
응.
어? 아, 깜짝이야.
뭔 소리야?
몰라. 그 수돗물이 밑에 층에서 뭔가를 끌어당겨갖고 쓰는 거였나 봐.
그리고
응.
아씨, 기분 더럽네. 아, 나는 저번에도 폐가 어디 사 층 옥상에서 사람 마주쳤잖아.
응, 예.
와, 앞장서서 그래 내가. 뒷장은 쓸 수 없고 참. 기다려야 돼 이렇게? 어?
예.
아이씨. 어떻게 못 아프게도 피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추운데? 아니냐? 코가 얼어가는데?
응. 나무 좀 해올게요.
나무 세운다고?
나무? 해와, 해와요.
해볼게요.
해와, 해와, 해와. 응.
걸려.
예?
불 피면 걸린다고 요즘에.
그죠, 걸리죠.
어.
불 피면 걸려요.
<coughs> 아, 동네가 다 시커매. 아, 동네 많이 안. 어? 문 여는 소리 났어. 피디님 문 여는 소리 났어.
어디서?
문 철, 철, 철부지 하고 열었잖아.
다른 소리 못 들었어요?
문 여는 소리 났다고.
아, 이 노숙이 만나야 되는데. 자, 선생님, 다음 영상에서 노숙이 만나는 장면을 촬영하겠습니다.
어?
엔딩 멘트 쳐주세요.
만약 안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.
예?
안 되면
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야지.
다음에 못 만나면 어떡할 거냐고.
예. 만나야죠, 꼭.
만난다는 보장이 있냐고.
그럼 우리 서울역 가는 거예요?
예?
노숙인 찾으러?
오늘 여기 텐트 쳐가지고 상주해야 돼요.
에?
<laughs> 표정 봐.
얼어 죽어요.
<laughs>
저 안에 반팔이에요. <laughs> 추워요, 저.
지금 추워 죽고 손 시려 죽겠구만 지금. 그래서 소름은 여러분 계속됩니다. 따라오십시오. 왜 이래 갖다 대?